네, 오늘은 어린이 설교 창세기 십사 장의 말씀 먼저 같이 보고 그리고 어른 설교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아브라함과 아브라함 조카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이름이 뭐였지요? 롯이었어요. 잘 기억하고 있네요. 아브라함이 어리석고 믿음 없는 행동들을 많이 했었지요. 하나님께서 가나안으로 보내주셨는데 거기에 가뭄이 들었어요. 아브라함이 어디로 도망갔지요? 이집트로 도망갔어요. 맞아요. 그리고 이집트로 도망가서는 아내 사래를 누구라고 속였지요? 누이라고 속이는 등 많은 어리석은 행동을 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어리석게 행동하는 아브라함을 보시고 혼내셨나요? 아니에요. 오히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믿음 없고 아직 미숙할 그때에 하나님은 다시 나타나셔서 하나님의 약속을 주시죠. 자, 애굽에서 쫓겨나온 두 사람 아브라함과 롯은 졸지에 많은 부자가 됐어요. 왜? 아브라함이 사래를 아내라고 속이는 바람에 애굽의 바로 왕이 많은 선물을 줬거든요. 자, 그래서 두 사람은 재산이 많은 채로 이집트 땅에서 쫓겨나게 됐죠. 당시에는 보시면 어, 그들이 가지고 있던 재물이라는 것은 대부분 이런 가축들이었어요. 아브라함과 롯이 아마 이런 모습으로 이집트를 나오게 되었을 거예요. 자, 큰 부자가 된 아브라함과 롯은 비옥한 땅에서 살면서 더 큰 부자가 되었어요. 이제 더 큰 부자가 되었단 말은 가축들도 많아지고 점점 불편한 일이 많이 생겼다는 말이에요. 자, 그래서 두 사람은 서로 싸우는 일이 많아졌어요. 왜 싸우는 일이 많아졌죠? 가축끼리 서로 먹을 게 없게 되고 막 저기서 똥 싸면 여기서 치워야 되고 막 그러는 등 서로 다투는 일이 많아졌어요. 그럴 때 그럴 때 서로 양보하고 사랑하고 또 주변 사람에게 나눠줬다면 좋았을 텐데 아브라함과 롯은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결국은 아브라함이 롯을 쫓아내고 둘은 따로 살게 되었지요. 그것이 지난주 십삼 장의 이야기였어요. 자, 오늘 십사 장은 어떤 이야기로 시작되냐면 잘 보세요. 십사 장은 이런 이야기로 시작해요. 뭐 하는 장면이에요? 전쟁하는 장면이에요. 십사 장은, 창세기 십사 장은 많은 부족들이, 많은 나라들이 전쟁하는 이야기로 시작을 해요. 당시에는, 자, 이제 선생님 보세요. 당시에는 많은 부족들이 있었어요. 아브라함과 롯이 사는 주변에는 많은 부족들, 그 부족을 다스리는 왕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부족들 사이에는 사실 서로, 어, 친하게 지내려고 노력하는 나라들도 있었지만 대부분은 사이가 안 좋고 싸우는 나라들이었어요. 사람들이 죄인이고 양보하지 못하다 보니까 서로 싸우는 일이 많았어요. 그러는 와중에, 그러는 와중에, 그러는 와중에 롯이, 롯이 전쟁에 휘말려서 잡혀가게 됐어요. 롯이 잡혀가고 롯이 가지고 있던 가축들과 재산들을 다 빼앗기는 일이 벌어났어요. 벌어졌어요. 자, 그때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냐면 자기가 집에서 훈련시키고 있던, 자, 따라해보세요. 삼백십팔 명의 군사들을 데리고 롯을 구하러 갔어요. 자, 어떻게 됐을까요? 다행히 롯을 구해내고 모든 재산을 찾아올 수 있었어요.
롯이 잡혀갔는데 아까 보세요. 전쟁, 이런 전쟁이 막 일어나고 있을 때 막 사람들이 마을에 와서 침략하고 그때 롯이 가족들과 함께 다 잡혀가게 됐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집에서 훈련시켰던 삼백십팔 명의 군사를 데리고 롯을 데리러 갔어요. 다행히 다행히 롯을 다시 되찾아올 수 있었지요. 가족들과 재산을. 자, 이렇게 아브라함이 가서 전쟁을 해서 찾아온 건 잘한 일이었어요. 자, 그러나, 그러나 아브라함에게는 그 전쟁을 하는 것 말고는 다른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당시에 많은 부족이 있었는데 전쟁이라는 것을 통해서 내가 힘세거든? 너희들 나 건드리지 마. 나 힘세거든? 너희들 나 함부로 봤다가는 큰 코 다칠 줄 알아 하면서 전쟁을 해야만 살아남는 시대였어요. 참 안타까운 시대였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조카, 자기 친척이 잡혀갔기 때문에 하는 수 없이 전쟁을 해야만 했어요. 왜 이렇게 알 수 있냐면, 자, 따라해 보세요. 아브라함이 전쟁을 마치고 돌아오는데 한 왕이 아브라함을 찾아와요. 어떤 나라 왕이냐면 따라해 보세요. 소돔. 소돔의 왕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요. 그래서 전쟁 때 뺏었던 물건들, 자, 따라해 보세요. 전리품. 전쟁 때 뺏은 물건을 전리품이라고. 전리품을 이렇게 나눠주니까 아브라함이 어떻게 하냐면, 아, 싫어요, 싫어요. 그거는 당신이 다 가지세요. 나는 절대로 안 가질 거예요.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니, 전쟁 때 뺏은 물건을 나눠주는데 왜 아브라함이 싫어했을까요? 그 이유는 그것을 가지게 되면 나중에 혹시 또 다른 부족들이 와서 전쟁을 할 때 원수를 갚고자 너 그때 그 물건 가져갔지? 이러면 자기 자신이 불리해질 수 있고, 그런 불안한 마음 때문에 아브라함은 그 전리품을 받지 않았어요. 자, 아브라함 마음이 어땠다고요? 불안했어요. 불안했어요. 비록 비록 전쟁을 해서 이기긴 했지만 또 더 큰 전쟁이 나면 더 센 부족이 와서 더 힘센 왕이 오면 자기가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마음은 불안했어요. 자, 이렇게 불안해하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또 나타나셨어요. 이번에는 아브라함을 밖으로 불러내세요. 자, 저 하늘을 봐라. 밤에 하늘을 보면 뭐가 보이죠? 별이 보여요. 별. 수많은 별들을 보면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하세요. 저 별처럼 많은 자손을 주겠다라고 하나님이 다시 약속해 주세요. 성경책에서 봤지요. 그죠? 아브라함이 불안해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또 나타나셔서 다시 약속을 해주세요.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가 불안해하고 있는 마음을 또 혼내지 않으시고 위로해 주시고 약속을 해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자, 우리 이런 하나님을 이번 한 주간도 더 알아가는 우리 어린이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마음이 불안할 때에 우리를 어, 나무라지 않으시고 혼내지 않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그 주님으로 인하여 우리가 날마다 새 힘을 얻어서 살게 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어린이들은 활동하러 가시면 되겠습니다.